네, 배틀그라운드 최적화는 팜피씨 그리고 스크림은 이엘 스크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카시오 펍지 오픈 서바이벌 시포스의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정용훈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인이죠. 네, 카시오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카시오 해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수들이 이번에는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거 치킨을 가져가는 게 이득이냐, 킬을 가져가는 게 이득이냐. 왜냐면은 치킨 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안 좋았던 점이 치킨을 많이 가져가게 된 팀, 그러다 보니 킬 관여보다는 치킨만 가져가게 되는 어떻게 보면 존버 메타. 자, 근데 지금 렉스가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아까는 퍼스트 게이밍을 잡았거든요. 이번엔 퍼스트 비제이 팀을 잡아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교전죠.
저 나인 게이밍도 당했고, 아우!
오, 인트!
일 대사 환희다 선수.
자, 그렇죠. 일 대 사 원이다 선수가 지금 가, 가볍게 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자폭하게 되었죠.
자, 그리고 아직 인트 한 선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교전 끝까지 봐야 되죠.
그렇습니다. 신호 선수가 계속해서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다음 상황을 봐야 되거든요. 지금 나인 게이밍이 위험한지 인트가 위험한지 이 상황에 대해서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됩니다. 근데 자, 러스티 네일 선수의 저스틴 선수가 일단은 어, 어느 정도 피격을 맞아가지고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좀 빠지는 상황이죠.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 아이씨!
러스티네일, 그렇죠. 러스티네일, 와!
오! 잡아냈고요.
그렇죠. 너무 구도가 좋아요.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위에서 찍어 누르기 때문에 힘의 차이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자, 엠포는 약하지만 잡을 수 있다는데, 와!
근데 티디엠은 강력했어요.
티디엠!
네.
일 등까지 가져가면 베스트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수류탄 던지게 되는데 수류탄 들어가나요?
그렇죠. 슈탄 들어가나요?
아, 짧았어요.
아!
아, 너무 짧았어요.
자, 그렇죠. 자, 카...
이쪽으로 올 줄 알았던 거예요.
자, 티디엠 있는 경로만 확실하게 막으면은 폭소주도 일 등까지 갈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씨가 어떻게 참전하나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 등과 이 등의 점수 차이가 심합니다. 그거 확인해야 돼요. 그렇죠.
너무 뛰어나요, 티디엠.
아, 카스비 카스비 넓게 잡아가는 거는 괜찮은데 봤어 봤어요.
어, 본 것 같아요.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먼저 봤으면 돼요.
봤죠? 카스피! 카스피 과연! 그런데 누웠어요.
선파 피스. 아, 살짝 피해요.
와, 카스피!
카스비! 저 릴레 선수를 눕혔고 여기서 뭔가 던지 투척 무기가
억각이 안 보여요. 올라오고 있죠. 행콕.
이제 얘기를 할 때 그런 게 있잖아요. 도란도란 얘기를 나눈다. 이제 도란도란 얘기를 나눈다라고 해도 될, 거, 될 정도로 하나의 수식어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오라. 자, 그리고 봤어요? 자, 자, 샤오간 투지 킬 충분히 앉아있을 때, 그렇죠!
행콕! 행콕이!
행콕!
아! 자, 바로 킬!
야, 그리고 설마!
어?
설마 샤오간 이걸!
이걸!
와! 샤오간 투지!
이거 퍼스트 게이밍?
이거 큰일 났어! 이거 큰일 난 거예요, 진짜로!
지금 자충수를 걸려, 자충수에 걸렸고, 와!
설마! 와! 이거를! 자, 이거 이 정도면 맛있는 도시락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수류탄 한번 던지게 되면서 저기 인트팀한테 날아갑니다.
자, 우와!
너에게 닥치를!
이야!
와, 데미지 커요. 아,
사자태용 기절! 자, 이러면 라스트 한 명 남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거의 끝났다라고 보여도 무관합니다.
그렇죠! 샤오간 투지!
샤오간 투지! 아, 치킨의 주인공 샤오간 투지가 가져가게 됐는데 진짜 깔끔하게, 그리고 운빨이 대단했습니다.
아, 보급까지 주는 이 엄청난 혜택!
네.
이런 복지 받아본 적 있나요?
야, 이거 샤오간 투지가, 아, 근데 이것도 확실하게 주워 먹을 수 있는 것도 실력이 돼야 주워 먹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잘 주워 먹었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버워치 리그 이공이구 시즌 그랜드 파이널 일 일차에 오신 걸 여, 어, 환영합니다. 자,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정용훈이라고 하고요. 해설에는 장진우 해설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서 끌고 잡았고 피치 선수 여기서 부활 못 시키게 막아야 되는데 빠르게 스트라이크 선수가 마무리 시켜버리면서 부활 끊어버렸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거점 게이지 들어올 선수들이 너무 없습니다.
그게 좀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경기에 맞춰서 빠르게 캐치를 하고 그거에 맞는 톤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그 부분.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엘씨케이 서머 스플릿 아프리카 프릭스와 젠지의 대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정용훈, 해설은 아무도 없습니다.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때, 아, 바루스가 나왔습니다. 어, 바루스. 어허, 이거를 본다 그러면은, 아, 바루스도 나, 엄청 좋은 판단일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젠지의 비디디 선수가 오리아나, 오리안나? 오리안나까지 고르게 되면서 밴 픽 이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지금 상황에 대해서도 비비, 비디디 그리고 클리드 선수가 조금 강력해 보이는 상황이 나오게 될 텐데, 칼과 창, 어, 이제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하죠, 흔히들. 어, 그 싸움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phase ban pick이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질 텐데, 아, 탐켄치가 먼저 밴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프리카 프릭스 밴 픽 어, 그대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 비디디. 자, 어, 그러면서 일 대일 교전. 자, 그러면서 비디디 선수가 먼저 잡히게 된다 그러면 위험하게 됐는데요. 비디디 필이에요. 딱 한 대만 때려주면 되는데 여기서 활목 쓰고, 어, 여기서 안 죽어요. 데미지가 들어갔는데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이거, 이거 잡히지 않습니까? 잡습니까? 어떻게 될까? 아, 선취점 아프리카 프릭스가 가져가게 됩니다. 자, 아프리카 프릭스가 가져가게 됐는데 클리드 선수가 같이 합세하면서 좀 뒤쪽에서 들어오는데 이 한타의 마무리 어떻게 될까요?
마스크 돈.
아, 잡히게 되면서 플라이. 오, 공중에 뜨고 시식이 들어갔습니다. 아, 첫 번째 클리드가 플라이를 잡아냈고, 자, 기인 선수, 기인도 위험해요. 기인을 지키는 어, 레, 리엔즈, 아, 그런데 레오도 잡히게 되었고 리엔즈도 잡히게 됩니다. 결국에 젠지 한 번에 삼 킬을 가져가게 되면서 유리한 고지 한 번 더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티엠씨 글로벌 인비테이셔널 이천이십일 패자부활전 일 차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정용훈 그리고 해설의 빅데이터 레이더 해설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고 어제 나오지 못했는데 오늘은 나오게 됐어요.